사학과 주관의 문화인문 콘텐츠 복합연계 전공 특강이 지난 수요일 인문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참여자에게 W포인트도 지급한 이번 행사의 소식을 WBN이 전해드립니다. 비교과 통합센터에서 주관하여 진행하고 있는 오감만족 글쓰기 특강 6회차가 지난 목요일 진행되었는데요. 그 자세한 현장을 WBN 카메라에 담아보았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WBN 뉴스데스크의 정인규입니다. 지난 수요일 인문관 3층 제3시청각실에서 디지털 인문학과 데이터 특강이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특강은 윤종우 소장의 진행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자세한 소식 유지연 기자입니다.
지난 2일 우리 대학 인문대 3층 제3시청각실에서 디지털 인문학과 데이터가 진행되었습니다. 대학혁신사업단에서 주관한 이번 특강은 원광대학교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인문학과 데이터의 연결성에 관해 설명하였습니다. 본 특강은 강의 목표를 시작으로 데이터 수집 및 가공의 주요 흐름, 주요 수집 데이터 종류, 문자 코드 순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특강을 마친 뒤 교육 프로그램 만족도 조사를 진행하여 특강에 대한 학생들의 의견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이번 특강을 통하여 우리 대학 학생들이 인문학과 관련되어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WBN 뉴스 유지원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3일 인문관 2층 제1시청각실에서 오감만족 글쓰기 6번째 특강이 이루어졌습니다. 교양교육원 서덕민 교수의 주관으로 진행된 현장을 진주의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3일 우리 대학 인문관 2층 제1시청각실에서 오감만족 글쓰기 특강이 진행되었습니다. 비교과 통합센터에서는 우리 대학 학우들을 대상으로 미학적 감각과 실무능력 향상을 위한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본 특강은 가을에 시쓰기를 배우다라는 주제로 창의적 상상력을 기반으로 문화적 글쓰기와 실무적 지식을 바탕으로 실용적 글쓰기를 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특히 강의를 진행한 교양교육원 서덕민 교수는 시를 쓸 때 깊이감이 있는 구체성을 확보하는 글쓰기가 필요하다는 내용을 강조하였습니다.
예, 오감만족 글쓰기는 말 그대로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글을 쓰고 즐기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오늘은 계절과 어울리는 시쓰기의 즐거움에 대해서 함께 했는데요. 시쓰기를 통해서 창의적인 사고 또 상상력을 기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특강을 통해 창의적인 사고와 상상력을 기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WBN 뉴스 진주혜입니다.
끝으로 사람의 심리에 대해 연구한 사실을 알려주는 심리연구소를 시청하고 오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심리에 관해 연구하고 탐구하는 이곳은 심리연구소입니다. 일곱 번째로 저희가 연구한 심리 주제는 기억인데요. 본인이 매일 가는 가게에서 일을 하고 있다 가정해 봅시다. 늘 그랬듯 오고 가던 가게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그날 그 가게에 갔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는 게 어쩌면 당연한 일이죠. 그런데 어느 날 평소대로 가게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들어오는 걸 본다면 그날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먹었고 어떤 행동을 하였는지 또렷이 기억할 겁니다. 이처럼 뭔가 큰 사건이나 인상 깊은 일이 생기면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그 일보다 먼저 일어난 일에 대한 정보가 기억으로 정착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행동 태깅이라 부르는데 일을 하는 시점에서 뇌는 이 정보를 기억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정확히 판단할 수 없고 사건이 발생한 후에 비로소 뇌는 기억으로 정착시켜야겠다고 판단하는 거죠. 획득, 고정, 재생. 기억은 이렇게 3단계를 거쳐 우리 뇌에 저장되는데요. 이 단계 중 한 가지만 빠져도 기억은 저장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과정을 추가하면 놀랍게도 기억이 획기적으로 향상되고 내가 있는 가게에 좋아하는 연예인이 들어오는 것처럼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강렬한 경험은 평소라면 잊어버리는 게 당연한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정착시키도록 고정 작업을 한다고 해요. 우리가 자주 즐겨 먹는 커피 안에 있는 카페인에서도 이 고정 과정을 촉진하는데 실제로 공부한 후 카페인을 섭취하면 공부하는 동안 외운 지식이 장기 기억으로 저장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커피는 졸음을 없애기 위해 공부하기 전 마시는 음료라는 인상이 강하지만 공부한 후 마시면 학습 효과를 높일 수 있다고 해요. 그런데 카페인과 함께 주목받은 물질이 한 가지 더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요산입니다.
요산은 푸린체라고도 부르는데 통풍의 원인이 되는 물질로 카페인도 사실 이 푸린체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카페인과 요산의 화학 구조를 보면 쌍둥이처럼 닮았다고 볼 수 있어요. 네덜란드 에라스무스 대학교와 모니트 브레텔러 교수 연구팀은 요산 수치가 높은 사람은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높고 앞으로 치매에 걸릴 위험이 낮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사실 엄밀하게 따지면 카페인은 직접 작용해 신경흥분을 유도하고 요산은 항산화 작용을 매개로 작용해 뇌 기능을 향상시키기 때문에 카페인과 요산의 기능 자체는 다르지만 똑같이 기억력을 높여준다는 점에선 매우 신기하지 않나요? 이것으로 오늘의 연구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심리연구소는 계속해서 사람의 심리에 대해 연구하고 연구한 사실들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예정이니 심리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방문해주세요.
이상으로 11월 둘째 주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